안녕하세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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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laughs> 반갑습니다. 네. 아, 그래요. 네, 사랑합니다. 오호, 좋아요. 좋아요. 예. 같이 나오. 오, 오늘의 찬양 인도자, 예, 김두현. 예. 멋진 은혜의 찬양. 어, 저거, 저것은? 아니, 저것은. <laughs> 키티, 아우, 예, 집사님들이 더, 예, 귀여우세요. 네. <laughs> 이런 거짓말을. <laughs> 그래, 안녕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예, 우리 회장님.
아, 예.
예, 안녕하십니까. 한마디 해주세요. 예. 네.
오늘도 화이팅!
오늘 파이팅! 좋아, 오늘 파이팅! 예, 마무리. 중앙널스. 야, 마무리. 오늘 약간 썰렁 개그 한번 해주시든가. 어.
왕이 넘어지면 뭔지 아십니까?
왕이 넘어지면 킹콩. <laughs>